안녕하십니까, 안소장입니다. 많은 분들이 지금 고향에 내려가 계시죠? 음식도 맛있는 거 드시고 친구들도 많이 만나시고, 저는 오늘 일이 좀 있어서 사무실에 남아 있습니다. 내일 새벽에 고향에 내려갈 텐데요. 너무 요즘에 바빠서 여러분께 인사를 못 드려서 <laughs> 간만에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. 저희는 사무실이고 너무 조용히 혼자 일하다 보니까 집중이 잘 되는데요. 카페에서 글을 많이 못 쓴 거에 대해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는데, 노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뒤에서 하고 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명절 잘 보내시고 명절 이후에 여러분께 더 좋은 많은 일들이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늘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, 어려웠을 때 그 마음을 기억하고 초보 창업자의 글로벌 셀러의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들을, 여러분의 매출을 늘릴 수 있는 서비스들을 계속 준비하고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셀카입니다. <laughs>